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실상묘법연화경. 약사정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우리들이 관불을 합니다. 이 관불에 대한 의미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관불의식은, 이 관불의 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볼관자가 아니고 물댈 관자입니다. 물로서 부처님을 씻긴다. 그래서 관불이라고 합니다. 관불의식은 청정한 감로수로 아기 부처님을 몸을 씻는 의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는 관욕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 행사 중에 아주 중요한 행사입니다. 예로부터 관불의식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고 성불을 기원한 의미로 정해져 있습니다. 또한 불자들은 물론이고 일반 대중들도 불교와 인연을 맺어 마음속의 번뇌와 속세의 때를 깨끗이 씻고 맑은 생활을 하겠다는 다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관불의식은 탄생불, 애기 부처님 말입니다. 탄생불을 불단에 모시고 룸비니 동산의 하원을 상징하는 꽃바구니를 만들고 향탕수나 감로수로 준비해서 스님과 대중들이 함께 부처님 정수리에 그 물을 부으며 부처님이 탄생하신 것을 축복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것을 관정이라 하여 옛날 인도의 국왕이 왕위를 오를 때 4대해, 네 군데의 큰 바다, 4대해의 바닷물을 그 정수리에 뿌려 축하한 의식에서 유래되어 후에 수계자나 일정한 지위에 오르는 수도자의 정수리에 향수를 끼얹는 의식으로 변형되어 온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탄생하실 때 하늘에서는 9마리 용이 깨끗한 두 줄기의 물을 뿜어내렸는데 한 줄기는 따뜻한 물이고 또 한 줄기는 찬물을 부어 애기 부처님의 몸을 씻어 편안하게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보요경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생하셨을 때 제석천왕과 범천왕이 갖가지 향수로 목욕을 시켜드리고 그 아홉 용이 하늘에서 이 부처님의 몸에 향수를 뿌려 목욕한 아기 부처님의 심신이 청정해졌다고 전해집니다. 이것이 관불의 유래뿐만 아니라 부처님의 탄생에 대해 온누리와 삼라만상이 축복했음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관불의식을 행할 때 불자들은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이렇게 정근을 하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청정하게 하겠다는 자세로 지극한 정성을 기울여 공양 올리고 향수나 감로수로 아기 부처님 목욕시키면서 우리들이 성불할 것을 발원하는 것입니다. 육상공덕경의 관불계에는 불자들이 이 같은 간절한 마음이 잘 드러나 있음을 말합니다. 여래께서 태어나실 때에 아홉 용이 물을 뿌려 온몸을 씻겨드리고 빛나는 금신의 목욕시켜드렸네. 제가 이제 아기 부처님을 목욕시켜드리오니 바른 지혜와 공덕을 모아 장엄하여 오탁중생의 더러운 때를 씻고 여래의 깨끗한 법신을 정득하게 하옵소서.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원을 담아 관불의식을 행하면 마음의 번뇌가 사라지고, 지금 코로나 아주 심하죠. 코로나는 감염되지 않고 부처님을 목욕시킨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내 마음의 부처를 간욕하여 청정하게 하여 다음 생에도 반드시 불법 만나 지혜의 눈을 떠서 성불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실상묘법연화경.